우리 다 같이 말씀 암송 노래 함께 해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십육 장 삼 절. 아멘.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십육 장 삼 절. 아멘.
다 같이 찬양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해요. 매일 아침에 해가 뜨고 나무가 자라고 꽃이 피고 나비가 날아다니고 또 우리가 숨을 쉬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처음 모습을 회복하게 해주세요. 서로 돕고 평화롭게 사는 세상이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나와라. 친구들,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셨을 때 위를 올려다보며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네 집에서 묵어야겠다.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 친구들, 안녕? 오늘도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모인 너희들을 정말 사랑하고 축복해. 얘들아, 옛날 옛날에도 우리들처럼 이렇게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모여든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삶이 완전히 바뀌었어. 예수님을 만나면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었다고. 오늘 그 한 사람을 소개해 주려고 해. 들어볼래? 삭개오는 여리고 마을에 살았어. 하지만 삭개오에게는 친구가 없었지. 늘 외로웠던 삭개오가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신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돌 무화과나무에 올라갔어. 그는 키가 작았거든. 그런데 높은 돌 무화과나무 위에서 예수님을 보고 있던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다가와 말씀하셨어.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다. 라고 말이야. 그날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됐대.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자 하나님이 만드신 첫 모습을 회복한 거야. 있잖아. 삭개오한테는 원래 보석 같은 빛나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 보석같이 빛나는 아름다운 그 마음이 욕심으로 덮여 있고 거짓으로 덮여 있고 외로움으로 덮여 있어서 그 아름다운 빛을 가리고 있었어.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자 그 보석같이 빛나는 처음 마음이 회복된 거야. 다시 빛나게 된 거야. 선한 것이 드러난 거야. 얘들아, 예수님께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를 부르시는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보자. 삭개오와 예수님의 눈이 딱 마주쳤던 그 순간, 그때 삭개오의 표정은 어땠을까? 내가 그 삭개오였다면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 선규야, 오늘 나랑 같이 놀자. 내가 오늘 너희 집으로 갈게. 서연아, 오늘 나랑 같이 놀자. 내가 오늘 너희 집으로 갈게. 영준아, 오늘 나랑 같이 놀자. 너랑 놀고 싶어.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이 오늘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랑 같이 놀아주시면 마음이 어떨까? 정말 정말 기쁠 것 같아. 오늘 성경 속의 삭개오처럼 말이야. 매일매일 예수님을 만나고 참된 자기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 그럼 안녕! 자, 유월 소망이의 생일을 함께 축하해요. 친구들, 우리 소망이가 유월에 첫 돌을 맞이했어요. 얘들아, 우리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고 첫 일 년 동안 가장 많이 성장한단다? 생애 가장 큰 성장을 이루어낸 우리 소망이의 생일을 함께 축하해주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잠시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사랑스러운 소망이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딸로, 좋은 친구로, 사랑스러운 동생으로 소망이를 만난 것은 우리에게 큰 기쁨입니다. 하나님, 우리 소망이가 자라는 내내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지키시고 돌봐주실 것을 믿습니다. 소망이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믿음의 딸로 걸음걸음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아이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소망아, 생일 축하해. 어린이 주기도문송.
로 나와, 누구 나와, 도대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